아직 내 맘에 서로 마주하던 그 눈빛을 이어주는 길이 남아 그 자리에 그대는 포기할 수 있나.
예, 긴급 신고 112입니다.
예. 제가, 예, 예.
여보세요?
약 400m 앞
저기,
예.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도로 주행 중에 좀 이상하게 운전하는 차가 있어가지고, 유심히 보니까 그 좀 운전을 좀 이상하게 한 술 취한 사람처럼 운전을 하더라고요.
뭐, 위협운전, 예. 뭐, 비틀비틀거리면서 운전합니까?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보니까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애가 운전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직진했습니까? 그러면,
제가 계속 따라갈게요.
신청교 쪽으로 간다, 그죠?
예, 예.
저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그 순찰차가 곧 도착할 겁니다. 신청교 가기 전이다, 그죠?
시청교 지났고요. 곧 그 동인네거리 쪽이네요.
아, 지났습니까? 아, 이제 그 신청길 지나서 중부 쪽, 동인네거리 쪽으로 그 차가 운영, 회색 차량. 그 신청교 지나서 지금 동인네거리 방향으로 지금 운행 중에 있습니다. 신고자님 꼭 비상 깜빡이 좀 넣어주시겠습니까? 신고자님 차량이에요.
예, 넣었습니다.
예, 예. 그 바로 뒤에 따라가고 계시죠?
네, 지금 접촉사고 하나 냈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차 그대로 지금 서인 상태다, 그죠?
예, 예. 삼화 페인트요.
하나 페인트 앞입니까?
예, 삼화 페인트 건너편이요.
아,
저 순찰차 뒤에 오는데 저는 저기 일정이 있어가 좀 가도 되죠?
예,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가셔도 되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조치를 하겠습니다. 신고해서 고맙습니다.
네.